이쪽에 볼륨 조절이 있고요. 신들의 트라이포스가 나온 이후에 나왔기 때문에. 안녕하세요, 원더데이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거는요, nintendo 게임보이 포켓입니다. 최초의 실용적인 휴대용 게임기, 성공한 휴대용 게임기라고 하면은 nintendo 게임보이인데요. 이 게임보이 포켓은 게임보이의 두 번째 모델입니다. 최초의 게임보이는 지금 이 보시는 게임보이 포켓보다 크기가 훨씬 컸습니다. 최초에 나왔던 초대 게임보이를 지금은 이제 냉장고라는 별명으로 잘 불리는데요. 그만큼 덩치가 크다는 거죠. 초대 게임기는 내구성은 상당히 좋았지만은 그 크기가 너무 컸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휴대를 했을 때는 꽤 불편했던 것 같습니다. 이 게임보이 포켓에 와서야 진정한 휴대용 게임기가 됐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요. 그 이름 그대로 진짜 포켓에 들어갈 정도의 작은 크기의 게임기가 탄생을 했습니다. 제 개인적으로 최초의 휴대용 게임기는 이 게임보이 포켓은 아니고요. 이 다음에 나온 게임보이 라이트가 저의 첫 휴대용 게임기였습니다. 이 게임보이 포켓은 출시 당시에 제가 구입했던 건 아니고요. 시간이 좀 지난 다음에 구입을 했습니다. 이 게임보이 포켓은 워낙 많이 물량이 풀렸었기 때문에 시간이 꽤 지난 다음에도 새 제품을 비교적 싼 값에 구입을 할 수 있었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합니다. 라이트 기능을 제외하면 게임보이 라이트나 게임보이 포켓 액정 자체는 같기 때문에 게임보이 라이트를 아끼기 위해서 밝은 곳에서는 이 게임보이 포켓을 사용합니다. 지금 이 컬러는 투명한 보라색인데요. 클리어 퍼플, 스켈레톤 컬러로 되어 있고요. AAA 건전지 2개가 들어갑니다. 초대 게임보이 같은 경우에는 AA 건전지 4개가 들어가죠. 초대 게임보이에 비해서 이 게임보이 포켓이 나아진 점은 일단 크기가 대폭 축소됐다는 점, 그리고 액정이 많이 바뀌었는데요. 초대 게임보이는 액정이 이렇게 초록색 액정이었어요. 그래서 제 개인적으로는 그 초록색 액정은 별로 이쁘진 않은데 이 게임보이 포켓으로 오면은 초록색이 아닌 그냥 흑백 액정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이 게임보이의 화면 성능은 4 grayscale입니다. 그러니까 4가지 단계의 회색 음영 화면으로 화면을 표시하는 거죠. 지금 생각하면 굉장히 초라한 그런 성능이라고 생각될 수 있는데 이게 그 시계라든지 전자계산기 같은 그런 리얼한 옛날 액정이기 때문에 그 액정 화면으로 하는 그 특유의 또 맛이 있습니다. 같은 게임을 버추얼 콘솔로 돌리는 거하고 이 리얼 실기로 돌리는 거하고는 그 맛이 상당히 다릅니다. 이거는 게임보이 포켓 매뉴얼인데요. 이 박스가 옛날에 있었던 것 같은데 박스를 제가 버린 것 같습니다. 매뉴얼만 남아있네요. 여기 보면 통신 케이블이라든지 뭐 충전 킷 그런 거, 그런 주변 기기에 대한 안내가 나와 있고요. 이 게임보이 포켓도 통신 케이블이 있었고요. 근데 구형 초대 게임보이하고는 그 통신 케이블 크기가 달라가지고 어댑터를 또 사용을 해야 서로 호환이 가능했습니다. 이것들은 그 당시에 나왔던 퍼즐 게임들인데요. 커비의 블럭볼하고 커비의 핀볼입니다. 블럭볼은 벽돌 깨기 게임이고요. 핀볼 게임은 말 그대로 핀볼 게임인데 둘 다 뭐 커비 캐릭터가 나와가지고 상당히 귀엽고 또 앙증맞은 그런 게임이 되겠습니다. 이 패키지는 뭔가 추억 돋는 그런 회색, 옛날의 회색 패키지.
그런 패키지로 되어 있습니다. 게임 카트리지들은 이런 모양으로 생겼습니다. 이 당시에는 물론 정품 게임도 많이 유통이 됐지만은 복사팩이라고 그래가지고 일종의 짭퉁팩 그런 것들이 또 많이 유통이 됐습니다. 그런 짭퉁팩들은 여기 프린트의 인쇄 상태라든지 그 다음에 여기 양각 처리 같은 부분에서 조금 차이가 나기 때문에 자세히 보면은 구분을 할 수 있습니다. 이 당시의 게임 상황은 이 게임보이가 가진 자체적 성능의 한계에도 불구하고 RPG라든지 시뮬레이션 그리고 교육용 소프트까지 아주 다양한 소프트들이 나오고 있었습니다. 물론 액션 게임도 있었는데 이 게임기가 가진 휴대용이랑 성격상 퍼즐 게임이라든지 그런 좀 단순한 게임들도 꽤 많이 나오고 있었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게임들 중에서도 퍼즐 게임이 대부분인데요. 이런 퍼즐 게임은 지금 해도 충분히 재미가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이 게임보이 포켓 발매 당시에는 휴대용 게임기 자체에 제가 흥미가 별로 없었습니다. 별로 필요성을 못 느꼈던 것도 있고 이 게임보이들은 어두운 곳에서 게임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 보완책으로 주변 기기 업체에서 이 위에다 이렇게 확대경 형태로 된 라이트 장치를 부착해서 쓸 수 있었습니다. 그 라이트 장치에는 자체 또 건전지가 들어갔고요. 좀 거추장스럽긴 했는데 그 당시 사람들은 그런 걸로도 잘 게임을 했습니다. 이 게임보이를 지금 시점에서 평가를 해본다면은 상당한 독특한 매력을 가지고 있는 게임기라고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휴대성이나 조작감 같은 부분은 지금도 전혀 문제가 없고요. 게임도 아주 재밌는 게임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도 얘기했었지만 이 흑백 액정만의 특별한 어떤 맛이 있어가지고 올드 게임기에 관심 있는 분들한테도 추천할 만한 그런 게임기인 것 같습니다. 지금 여기 젤다의 전설이 끼워져 있는데요. 실제로 한번 구동을 해보겠습니다. 이쪽에 볼륨 조절이 있고요. 이쪽에 액정에 이 농도를 조절하는 다이얼이 있습니다. 이 젤다 같은 경우에는 슈퍼 패미컴판, 신들의 트라이포스가 나온 이후에 나왔기 때문에 전체적인 시스템은 같은 시스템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 기기의 한계로 인해 가지고 화면 크기라든지 표현하는 부분은 많이 축소가 됐지만은 기본적으로는 같은 형태, 같은 포맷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신들의 트라이포스를 재밌게 하신 분이라면은 이 게임도 재밌게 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오랜만에 이걸 켜보니까 이 게임보이가 가지고 있는 소리, 게임보이 자체의 소리가 상당히 어떤 고전적인 그런 매력이 있다는 그런 생각이 드네요. 참고로 이 게임보이는 chiptune이라고 해가지고 특정 음악 장르의 음원으로도 많이 사용이 됩니다. 근데 그 음원으로 사용될 때는 냉장고 있죠? 오리지널 게임보이, 그쪽을 더 선호하는 것 같습니다. 칩의 퀄리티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요. 자, 다른 게임 하나 더 구동을 해볼까요?
저는 이 핀볼을 좋아하는데요. 지금 해도 충분히 즐길 수 있는 그런 게임이 되겠습니다. 다른 거 하나 또 구동을 해보겠습니다. 이 게임도 역시 커비 게임이라 가지고 상당히 귀엽습니다. 좀 해보면은 이것도 재미도 꽤 있고요. 오늘 게임보이 포켓 보여드렸는데요. 게임보이 포켓이 가지고 있는 매력 전달이 됐으면 좋겠네요. 오늘 영상 유익하셨으면 구독과 추천 부탁드리고요. 여기까지 원더데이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